그 높였다가 다시 살짝 낮춰주세요.
그러면 똑같네요.
<laughs>
똑같게 걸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좋아요. 그리고 또 이번 콘서트도 이렇게 계신 양옆에 계신 멋진 밴드분들과 함께 하게 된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. 네. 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멋있으신 분들입니다.
그리고 얼마 전에 새해가 밝았잖아요.
네.
그렇죠.
헤헤.
아, 예.
2026년 멤버들 무슨 노래 들었어요?
예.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?
네.
Moonlight Festa.
Moonlight Festa요?
네.
오, 왜요?
안 돼요?
아니, 좋았어요.
아, 네, 네. 노래가 되게 <laughs> 좋아가지고요. <laughs> 네.
저는 보통 이제 View View를 추천하기도 했지만 신세계.
네. 네.
어, 저랑 똑같아요. 저도 신세계 들었어요.
아, 또 취향이 똑같네.
맞아요. 신세계 올린 거 봤어요.
어, thank you.
네.
우린 간다 신세계로. Higher.
오.
그래서 제 새해 첫 곡으로 들었습니다.
아, 또 이제 보라색 맞지만, 아무튼 그렇습니다.
좋은데요?
네, 이쯤에서 다음 곡 한번 들려드릴까 하는 다음 곡을 이티형 어떤 곡이죠?
좋아요. 네. 네.
이제 그 새로운 날이 시작하면은 새벽이 오잖아요.
네. 네네네.
새로운 또 새벽을 맞이하는 느낌으로 준비해봤습니다.
네.
New Dawn, let's go.
New Dawn. 큐.
후회 없이 달려왔대. 내 안에서 울린 목소리 지친 맘을 위로하네. 따뜻한 이 멜로디.
What?
끝이 아닌 시작을
오직 한순간 갈 테니 너무 높아 내려 trust me. No more we stay strong 한계는 없어.
희미했던 빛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. 기다렸던 다시 시작해볼게. 더 높이 날아봐. 끝이 아닌 시작을 만난 너의 다시 마주해. 아침 해가 떠오를 때 모든 걸 시작해. 그저 가면 돼. 계속해 나아가 새롭게 피어나. 이제 이 문을 열어.
The flames burning in my heart. 다시 춤추고 싶어 더.
계속해서 전진 끝은 없지. 끝이 아닌 시작을 만날 마음속에 빛을 봐.
야. 근데 뭐.